오늘은 한우 번식우 사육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혈액을 이용한 임신감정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식우를 사육하면 어, 한 달에 한 번, 그러니까 이십일 일 주기로 발정이 오는데, 발정 올 때 인공수정을 해서 삼십 일이 지나면 혈액을 이용해서 임신, 임신 가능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테스트 삼십 일 테스트 하기 전에 이십일 일마다 발정 발정이 오기 때문에 재발정이 오면 바로 재수정을 하고, 발정이 오지 않으면 다시 삼십 일경에 혈액을 이용해서 감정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 혈액을 튜브에서 꺼내서 용기에 담은 겁니다. 여기 보시면 요 키트를 가지고 정확하게 스포이드, 예전에 스포이드 식으로 돼서 딱 일정 양만 혈액을 뽑아 올려서 여기에 담게 됩니다. 이렇게 담고 일 번 시약을 세 방울 떨어뜨리고 칠 분을 기다리게 됩니다. 두 번째 시약까지 투여를 했고요. 색깔은 두 번째 시약은 약간 노랗습니다. 시약의 설명을 드리자면 일, 이, 삼, 사 번까지의 시약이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가 매겨져 있고요. 일 번은 혈액에서, 아, 이 원리가 당 단백질을 추출을 해가지고 그 임신이 됐으면 그 혈액 반응을 보는 겁니다. 당 단백질을 추출해서 일 번은 당 단백질을 추출하는 역할을 하고요. 이 번은 그 추출했는 당 단백질을 증폭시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 시약은 추출해, 추출해서 증폭시킨 당 단백질을 색깔을 입힙니다. 파란색으로. 그리고 사 번은 그 색깔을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정지를 시키는 역할을, 고정을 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임신 진단이 완료되었습니다. 임신이 되게 되면 색깔이 이렇게 파랗게 바뀌고요. 자, A로 되어 있는 일 번은 임신이 아닙니다. 한번 할 때 여덟 마리씩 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일 번만 하얀색 투명 색깔이고 나머지는 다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임신이고요. 반응이 없는 투명색은 임신이 아닙니다. 현재 육팔칠팔 개체번은 비임신이고 나머지는 임신입니다. 임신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임신으로 판명됐지만 또 발정이 와서 또 테스트를 해보면 임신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유산일 경우도 있고요.